스파인 헬스 체형 교정 레슨은 틀어진 척추와 골반, 체형을 판별합니다. 틀어진 몸에 맞게 3D 척추 교정 벨트를 착용해서 굽은 등, 거북목, 어깨, 골반 등 신체 밸런스를 교정하는 프로그램입니다. 본인 스스로 모든 근육을 컨트롤하며 운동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3D 척추 교정 벨트는 좌우 편차가 심한 근육의 균형을 잡아주고 틀어진 몸에 바른 틀을 제공하여 운동하는 내내 척추와 골반을 바르게 유도합니다. 또한 보행, 앉은 자세, 잠자는 자세 등 라이프 스타일에 맞게 잘못된 생활 자세 습관을 교정해 드립니다. PHS에서는 척추 교정 전문가가 1대1로 체계적인 솔루션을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페인 테라피 통증 케어는 생활 속에서 느끼는 목, 어깨, 골반 통증부터 허리 디스크, 협착증 등 질환으로 인한 만성 통증까지 완화시켜주는 통증 완화 프로그램입니다. PHS 척추 전문가의 도움으로 통증 부위를 정확히 진단하고 근본적인 통증 완화를 목표로 합니다. 척추 전문가의 손길을 그대로 구현한 구름이는 인체 공학적인 16개의 지압구로 설계되어 있으며 지렛대의 원리를 이용하여 케어가 필요한 척추 사이사이를 견인시켜 드립니다. 외부적인 힘을 사용하지 않고 본인의 체중으로 자극하기 때문에 보다 안전하고 시원하게 심부근을 자극할 수 있습니다. Mobilization 기능 안정화는 경직되고 불안정한 관절 주변 근육을 이완시켜주고 순차적으로 관절의 가동 범위를 확장해 나가는 관절 운동 프로그램입니다. PHS에서는 전문가의 관리를 통해 근본적인 해결 방법을 제안해드리고 PHS 도구를 이용하여 꾸준한 관리를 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립니다. UFO는 지렛대의 원리를 이용하여 두 개의 지압구가 척추 심부근을 깊숙이 자극합니다. 신체의 둥근 부위, 목, 승모근 어깨 통증을 완화하기에도 좋으며 평소 두통이 잦으신 분들께는 혈액순환을 좋게 만들어 붓기도 가라앉히고 두통 완화 효과에도 좋습니다.
헬스 다이어트는 신진대사율을 높여 다이어트, 심부 근력 강화 및 체형을 바로잡는 일석이조 운동 프로그램입니다. 척추 골반이 틀어진 상태에서 운동을 진행하게 되면 체형이 더 틀어지는 악순환이 반복됩니다. PHS에서는 3D 척추 교정 벨트를 착용하여 바른 자세로 운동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립니다. 3D 척추 교정 벨트를 착용하시면 신체 중심이 잡히면서 척추와 골반이 바르게 정렬되는 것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레슨 후에도 체형 교정 노하우가 담긴 PHS 제품으로 셀프 관리가 가능합니다.